창고나 외부 시설물 오래 사용하려면 처음 선택이 신중해야 하죠. 그래서 한 번 시공하면 십 년 이상 직조필름 애니탑이 정답입니다. 엠에스테크의 직조필름은 강도가 매우 높습니다. 얇지만 뛰어난 내구성과 자외선 차단 효과로 특허를 받았습니다. 여름에는 열을 차단하고 겨울에는 열을 품고, 애니탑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햇빛 차단 능력과 적외선을 흡수하기 때문에 차열 효과도 단열 효과도 그만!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보온이 잘 되는 효율적인 피복재입니다. 어느 용도로 사용해도 딱 최적의 공간을 만듭니다. 애니탑은 피브이씨보다 가볍고 오래가고 유연하며 또 온도에 따라 수축 팽창이 없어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이옥신 같은 유해물질이 발생하지 않으며 백 퍼센트 재활이 가능한 친환경 제품. 엠에스테크의 애니탑은 외관도 깔끔하게 여러분이 원하는 공간을 만듭니다.